요즘 저한테 엄청 큰 고민이 있는데 토토가 집에 와가지고 젖병으로 분유를 잘 먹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젖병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놀랍죠? 일단 제가 너무 이게 어려워가지고 아무래도 이거를 말로 설명하는 거는 너무 한정적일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저희 집에 젖병 브랜드는 두 개가 있어요. 헤겐 그리고 더블하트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헤겐 같은 경우에는 젖꼭지가 1단계였다가 너무 버거운 것 같아가지고 0단계로 저희가 빨리 바꿨었고, 얘 같은 경우에는 SS 사이즈도 있는데 S 사이즈거든요. 젖병 이 젖꼭지 모양이 진짜 다르잖아요. 근데 사실 뭐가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가 안 맞는지도 모르겠고, 여러분들이 영상 속에서 토토가 도대체 왜 그러는지 댓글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힘들어요. 토토 온다. 탄다 탄다. 엄마 탄다. 먹어보자 먹어보자 먹어보자. 이렇게 먹을 때마다 약간 짭짭 소리가 나요. 이 짭짭 소리가 왜 나는 걸까? 이게 먹다가 보면은 우유가 이 속도가 맞나요? 이게? 아이 잘 먹었다. 아이 잘한다. 토토는 먹고 바로 잠들었어요. 기저귀 가려고 눕혀놨더니 여기서 자고 있어요. 다음!
음. 아, 불편해, 뭔가? 응? 어? 방금 방구를 오지게 꼈는데. 음, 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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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아, 왜, 불편해, 뭐가? 응? 아니, 잘 먹는다.
여보, 위에선 잘 먹는 것처럼 보이지만 얘 다 흘리고 있어.
응? 이거 다 흘려. 어머? 페이크야? 먹뱃이야, 먹뱃. 아니, 내가 요 며칠 얘가 먹기 힘들어 했잖아. 아래 턱이 아래쪽으로 들어가 있으면은 빨기 힘들대. 그래서 이렇게 넓은 게 잘 안 된다 하더라고. 먹는 게. 얘가 지금 이거 마치 힘들어 하잖아. 얘가 아이고,
어머, 어머, 점프 뛰었어. 이봐, 이봐, 이봐. 또 안 먹는다.
어.
또또야, 다시 먹어보자.
아, 아, 아.
그래, 먹고는 싶어, 지금.
응. 이 짭짝거리는 소리가 나면 안 되는데. 아이, 불편해, 불편해.
또 시작됐다.
응.
아, 오야, 아이고야.
아이, 불편해, 아이, 불편해. 아이, 불편해.
토토는 고통받다가 지금 잠들랑 말랑 하고 있어요. 저는 단순히 그냥 아, 오늘은 먹기 싫은 날인가? 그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춤충이가 먹일 때도 너무 이게 심하니까 이게 인터넷을 찾아보더니 이게 수유 거부 이런 현상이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봤을 땐 젖꼭지 모양이랑 얘 입 지금 모양이랑 안 맞아. 턱 안에 들어가 있으면 빠는 힘이 약하대. 그래서 와이드형 젖꼭지를 쓰면은 빨기 힘들다 하더라고. 지금은 힘들어. 너도 힘든데 나도 <laughs> 너무 힘들어.
저희 모두가 고통받고 있어요.
밥 먹고 나서 먹는 게 힘드니까 짜증나서 1시간 동안 찡찡대고 잠 10분 자고 일어나고 그럼 2시간 넘었으니까 다시 배고프고 반복 반복 하루 종일 반복.
잠도 깊게 못 자고 그러니까. 다음! 안녕하세요. 새벽에 일어나서 자지 않는 또또예요. 채유가 잘 놀다가 저랑 한 7시쯤에 밥 먹으면서 또 엄청 자지러지게 우는 거예요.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쭝쭝이를 깨워가지고 바톤 터치를 했거든요. 근데 7시부터 12시까지 얘가 잠을 안 자고 엄청 막 배앓이를 한 것 같아요. 자다 일어나가지고 제가 좀 먹이고 다시 재웠어요. 뭐라고? 라면? 라면 끓여줘? 그래, 우리 고생했으니까 라면 먹자. 지금 밖에 저희가 주문한 젖병이 온 것 같거든요. 라면을 빨리 먹고 젖병을 뜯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모님 안 오셨으면 라면도 못 먹었겠네, 우리. 첫 끼를 라면으로 먹네. 그래, 고생했을 땐 빨간색이야.
아, 죽겠다.
다 빨간색이네.
아, 죽겠다. 나중에 커서 괴롭힐 거야.
채유가 나중에 커서 이 영상을 꼭 보길 바래.
잘만 하면 라면 끓여달라고 그래야지.
<laughs>
새벽에 너무 힘든데 배는 고프고 얼큰한 게 땡기는 거야. 힘드니까. 이거 끓여 말아 하고 있는데 또 제가 자야지. <laughs> 깜짝마자.
난 배고픈 것도 배고픈 건데 밥을 먹이고 있거나 뭔가 잘랑말랑 했는데 내 배가 너무 아플 때 화장실 가고 싶을 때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어.
어? 가야지.
<laughs> 화장실에?
응.
쟤 안고 싸?
응. 똥꼬로 대든다. 얘는 먹여야 되는데.
얘도 안 맞으면 어떡해 이제?
아니, 내가 공부한 거에 의하면은 채유가 입이 작고 턱이 들어가 있어서
응. 와, 너무 무겁다 근데 유리라서.
딴 게 다 지금 이게 크잖아.
응.
제 입에 이게 맞을 거야.
일단 이렇게 두 개를 새로운 젖병을 샀고요. 안 맞으면 답이 없어요. 근데 보니까 기다려봐.
응.
진짜 다 다르다.
응.
이것 봐. 완전 달라. 얘는 약간 납작한 그런 느낌이고 얘는 또 이런 느낌이고 얘는 또 이런 느낌이야.
아니, 잘 봐. 공부를 한 사람과 안 한 사람 차이를 알려줘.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중요한 거야.
여기가 밑에가?
유륜부 차이가 많이 나잖아 벌써.
응.
그러면 내가 빨대를 빨아야 되는데 이렇게 빨아야 되는데 빨대를 막 이거 없어. 이걸 빨으래.
빨리냐고. 커피는 나오는데. 이해됐지? <laughs> 네.
아, 그런데 내가 여보 맨날 입 똥구멍이라 놀렸는데 채유가 아빠를 닮았네.
응.
입 똥구멍인 게.
소중대로 따지면 이게 소, 이게 중, 이게 대에 가까울 거야.
응. 응. 아, 그래.
아마 maybe.
내가 한번 오늘 먹여볼게.
그럼 난 간다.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줬으니까 잘 시도해봐.
아빠 잘 가. 그냥 쌩가네. 이모님 오시기 전에 새벽에 토토를 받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서 이모님 계실 때 조금 자려고 하는데 자기 전에 찾아보려고요. 제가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근데 어머님들이 윈더윅스? 원더윅스? 그거일 수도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보라 그러고 분유를 바꿔보라는 의견도 있어가지고 일단은 조금 저도 책 좀 찾아보고 인터넷도 찾아보고 여러분들이 써주신 댓글도 한번 쭉 읽어보고 해보려고요. 이게 진짜 조카들을 볼 때나 우리 아이가 오네. 어디까지 얘기했죠, 여러분? 또 잊어버렸어요. 여기 굉장히 여러 가지가 많구나. 산후우울증 극복하기. 여러분들이 댓글로 진짜 공감을 많이 해주셨는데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제가 진짜 댓글 하나하나 다 읽었거든요. 너무 감사합니다. 어쩔 수 없지 뭐 이 시기가 빨리 지나가길 바래야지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때는 와, 무슨 말만 해도 그냥 눈물이 났어요. 근데 빨리 지나간 것 같죠, 저. 그때 진짜 그 일주일이 진짜 암흑기였어요. 지금 토토가 젖병 안 맞고 수유 거부하고 막 그거랑 제 그 호르몬이랑 딱 아다리가 맞아가지고 그때 진짜 더 우울했던 것 같아요. 사실 그런 것만 없었어도 조금 그냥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지금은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대박 사건 여기 써있어요. 영아 산통일 때는 어떻게 먹여야 할까? 분유를 바꿔 먹이는 것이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다. 분유를 바꿔야 되나?
맛있죠? 맛있죠. 아이 잘 먹네.
간질간질.
잘 먹네.
먹다가 자는 거 아니야. 먹다가 자면 소대. 안 돼. 눈 떠. 먹고 자. 지위야, 먹고 자.
여러분, 큰일 났어요. 제가 며칠 전부터 단유를 하기 시작했는데 양이 많이 줄면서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저절로 젖몸살도 없이 그냥 단유가 되나 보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막 또 뚝뚝 흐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슴 마사지 거기 연락을 했더니 이 찌꺼기를 빼내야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마사지를 잡았거든요. 지금 충충이가 도착하지 않았는데 벌써 오셨어요. 일단 빨리 아빠에게 전화하자. 지금 토토 맘마를 먹이고 있다가 봉변을 당했지 뭐예요? 여보 어디야?
하고 있어.
선생님 오셨나봐.
아, 금방 갈게.
아, 너무나 다행히도 우리 충충이도 지금 집에 오고 있나 봐요. 일단 토토를 제가 침대에다가 눕혀볼게요. 아, 다행히 잠이 들 것 같아요. 얘를 하루 종일 들어왔더니 진짜 귀에서 피가 날 것 같아요. 에이. 오야, 엄마다. 누가 오나, 우리 애기? 안 잘 거야? 너무나 다행히도 지금 젖병을 바꿨잖아요. 진짜 예전보다 훨씬 잘 먹고 트름도 잘하고 배앓이도 진짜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약간 그냥 트름 안 하고 누워가지고 답답해서 약간 울었나 봐요. 그지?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재웠습니다. 토토야, 아빠 왔다. 다행이다. 여보, 오늘 완전 기쁜 날이야.
왜?
봐봐.
응?
짜란! 내가 술을 사왔어.
이거 술 먹게?
다녀했으니까 내가 술을 먹으려고 오늘 장 보면서 술을 사왔어.
응.
그게 되게 맛있는 술인데 그게 세일을 한다고 나한테 그걸 권해주셨어.
아, 술 먹고 싶었죠?
나 술 안 먹은 지 1년 넘었어, 여보.
아, 그렇네.
그래서 우리는 마라 떡볶이에 요 술을 한잔할 거예요.
마라 떡볶이 이게 <laughs> 어울려?
네! 심지어 스우파를 보면서 먹을 거야.
스우파 보면서?
아, 뭘 모르네. 스우파2에 지금 가장 유명한 거는 이거라고. 여기 들어봐. 아, 또 왕년의 실력 한번 보여줘. <laughs>
뭐지?
이거 마지막 동작.
아저씨 더블! 아저씨 인천 더블! 아저씨 더블! 제발 태워줘요. 집에 가고 싶어요. 제발. 오, 아빠 왔는데 일어나 보지도 않고.
우리가 너무 시끄럽게 했나 보다. 미안하다.
아이고 미안해요.
준아! 마사지 끝났어.
마사지.
우리 빨리 그거 시켜보자. 마라 떡볶이.
마라 떡볶이?
응.
채유도 먹을 거야?
채유는 아직 먹을 수 없어요. 저는 유축도 안 하고 거의 안 나오길래 단유가 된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마른 줄 알았는데 너무나 놀랍게도 아직 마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사지 하면서 짜내 주셨는데 생각보다 나오더라고요. 근데 오늘 한 번만으로 안 되고 아마 몇 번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요즘 채유가 슬슬 낮에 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국민템 모빌을 제가 당근해 왔거든요. 제가 토토 나오기 전에 갬성갬성한 모빌 사놨었잖아요. <laughs> 그건 진짜 엄마의 욕심이었고요. 우리 아이가 절대 보지 않더라고요. 물론 지금은 흑백을 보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냥 예쁜 사진 찍는 걸로 그거는 만족을 하고, 진짜 이런 거는 당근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 정가를 찾아보니까 한 11만 원, 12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요거는 한 절반 가격으로 굉장히 새 거를 제가 당근해 왔어요. 뿌잉. 여보, 내가 기계치인데 이걸 할 수 있을까?
지금 여보가 치우 보고 있어.
맞는 것 같아.
못 살 것 같은데.
아니, 요건 맞아. 그지? 아빠 화이팅! 우리 아빠가 잘하는지 옆에서 구경해볼까? 저의 모빌을 잘 만들어주세요. 이게 정말 국민템이 맞는지 한번 봐볼까? 자, 모빌 보세요. 돌아갑니다.
어? 봐서 보기 시작했어.
어디 봐. 여기 보고 있는 거 맞아?
보는 거 같은데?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봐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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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혼란스럽다.
또 시점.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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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다. 본다, 본다. 보는 거야? 토토야, 보는 거야?
뭔가 돌아가고 있어. 잠들었어.
아니, 찰랑말랑해.
찰랑말랑.
떡볶이 왔어.
왔어. 여보, 세팅 다 했어.
여기 눕혀보자. 제발. 나 오늘 1년 만에 술 마시는 날이라고. 여보, 튀어, 튀어. 울음소리가 안 나는 거 보니까 그냥 자는 것 같아요. 고맙다, 와, 이게 마라 떡볶이구나. 여러분 비주얼 좀 보세요. 장난 아니에요. 예! 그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해.
어? 해가지고 쟤 깨고.
안돼 안돼 안돼.
티티티티.
뽕.
애 안 깨우려고 진짜.
여러분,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예의를 갖추셨네.
저쪽 남성분이 보내신 겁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세상에나. 저는 임신했었을 때 그 무알콜 맥주 한 잔도 안 먹었었거든요.
맛있네.
개존 맛이네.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맛있네.
자, 그럼 마라 떡볶이와 함께. 아, 망했다, 깼다. 아니야. 일단 모른 척해.
응, 어떡해.
일단 모른 척해. 울면 가자.
일단 입에 넣어. 일단 입에 넣어. 빨리 넣어. 어묵이 아니라 일부러였어.
맛있다.
맛있네.
여러분 맛있어요.
아니야, 아직이야.
토토가 지금 혼자 말하고 있어. 저기서. 데려올까?
여기 모빌 보여주세요.
저 마음이 쓰여서 안 되겠어요.
모빌 보여.
데려올게요. 우리 아기가 안 자고 있어요. 이러려고 엄마가 모비를 당근해온 거 아니겠니?
그치.
모비를 보면서 놀고 있어. <laughs> 신기해, 신기해.
네. 춤 잘 추는 거 보면 신기해. 나는 춤은 진짜 모르겠어.
유연한 뻣뻣해졌네.
어?
대박. 얼굴 빨개졌어. 너무 오랜만에 먹었더니 얼굴 시뻘개졌어. 우리 아이가 한계에 도달하고 있어.
아니야, 흥이 넘치는 거야.
모빌 보고 놀았어. 엄마랑 아빠 먹으라고. 모빌보다 재밌는 엄마의 얼굴. <laughs> 귀여워.